오늘 이제 구독자 사연인데요. 서울 이제 강북의 1주택을 보유 중인 이제 50대 가장이라고 하셨습니다. 현재 여유 자금이 한 5천만 원 정도 있으시고요. 그래서 뭐 투자는 하고 싶은데 자금이 부족해서 투자처를 선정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으로 좀 보여지고요. 지금 세대 분리된 딸이 한 명 있고 전세를 거주 중이라 자녀에게 현금 증여 투자도 가능합니다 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. 그렇죠. 5천만 원은 세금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선택지도 있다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5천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소액 투자처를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아파트값 주간 동향을 좀 보면은요, 이 경기도, 서울, 인천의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특히 뭐 인천, 경기도의 상승세가 굉장히 높죠. 이제 서울을 보면은요, 서울은 이제 노원구의 상승세가 계속 몇 주째 계속 1등을 하고 있어요. 당분간 이렇게 지속이 될 걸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은 노원구 일대 근처의 지역을 역시 좀 추천을 드릴 겁니다. 네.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서울시에서는 해당 일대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또 검토하겠다라고 나온 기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가지고 와봤고요. 서울 평균을 보면은 한 0.1에서 0.12 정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근데 노원구는 그에 이제 한 2배 이상 됩니다. 0.2에서 0.26까지 뭐 최근에 상승세가 다시 좀 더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도 뭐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걸로 좀 보여집니다. 즉 이제 과거에는 서울시는 그동안 노원구 재건축 단지의 집값 움직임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지만 아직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검토할 상황 아니다 라고 이렇게 밝혔었는데, 이제 하지만 이달 들어서 서울시 관계자는 이 노원구 집값 상승세가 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요, 이제 국토부와 함께 좀 주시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추가로 지정하는 방법도 지금 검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뭐 과거에 그랬듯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해당 일대가 지정이 돼버리면은요, 그 인근 일대가 좀 반사이익을 받는 그런 풍선 효과가 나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있는 지역을 미리 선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네. 또 한편 이제 서울시에서 이런 보도자료를 낸 게 있습니다. 서울시 주거정비지수제 폐지 등 6대 재개발 규제 완화라고 해서 재개발 규제 완화에 대한 보도자료가 나온 게 있습니다. 지난 5월에 나온 거고요. 그 핵심이 되는 건 이거예요. 총 6가지가 이 붉은색 박스 안에 있는 거를 좀 보시면 되는데요. 즉 이제 구역 지정의 그동안의 어떤 장벽이었던 주거정비 지수제를 폐지했다라고 하는 게 의미가 좀 크고요. 그리고 이제 공공기획을 도입을 해가지고 지정기간 자체도 좀 줄이겠다. 절반 이상으로 좀 줄이겠다. 이런 얘기. 그리고 이제 주민 동의의 허들은 약간 높이긴 하겠는데 그 확인은 좀 간소화하겠다라고 하고요.
노후도가 좀 심각이 한데 좀 해제가 됐던 구역들은 신규로 다시 재지정하겠다라고 하죠. 그리고 2종 7층 일반 주거지역 해당 일대를 규제를 좀 완화해서 사업성을 높이겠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매년 공모 추진으로 25개 이상 구역을 또 신규로 발굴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그런 서울시에 있는 노후주택가의 개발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소액으로 이렇게 검토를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좀 보여지고요. 특히 이제 현재 재개발이 필요한 이 노후 저층 주거지 가운데에 법정 요건이 충족된 지역은 한 50%가 이상 되는데, 이 기존에 있던 이 주거정비 지수제를 적용을 하게 되면은요, 재개발 가능 지역이 이제 절반 이하로 확 줄어들게 됩니다. 근데 이게 폐지가 됐기 때문에 재개발이 가능한 그런 퍼센티지가 월등히 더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여러 지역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제 창동 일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창동이 민자 역사가 11년 만에 좀 탈바꿈 됐다. 서울 동부권 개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를 제가 가지고 와봤고요. 창동 민자역사 개발 사업이 11년 만에 좀 재개가 됐습니다. 특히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 역시 지난 선거 공약으로 창동역 일대를 강남역과 같은 북부 수도권 중심지로 육성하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해당 일대 인근 지역의 저층 주거지를 소액으로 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뭐 창동역하고 노원역 일대를 뭐 자금이 많다라고 하시면은 재건축이 가능한 그런 주공 아파트를 보시면은 가장 좋겠지만은 자금이 몇 천만 원, 뭐 1억 이하라고 하시면은 이런 인근 지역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과거 영상에 뭐 창동에 있는 창이동의 준공업 지역도 좀 말씀을 드렸었죠. 근데 여기도 좀 시세가 많이 올라서 거의 한 1억 이상의 자금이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. 물론 잘 찾으시면은 1억 이하도 가능하겠지만은 그래서 이제 더불어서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지역은 이제 방학역 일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방학역 일대도 여기가 저층 주거지고요. 최근에 민간 재개발로 동의서를 좀 걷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도 뭐 세 개의 구역이 있는데 역세권에 좀 가까운, 그리고 뭐 1구역 이런 데가 좀 범위가 좀 넓으니까요. 이런 구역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볼게요. 서울 재건축 단지가 역시 계속 강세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GTX 호재로 수도권 집가격이 지금 계속 상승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서초발 재건축 위주로 전세값이 이 매가를 상승 견인하고 있어서 인근에 이제 아크로 리버파크가 있죠. 34평이 최근에 40억 가량으로 좀 실거래가 찍혔습니다.
이제 한편 빌라 거래량 자체도요, 4개월째 아파트 거래량을 추월했습니다. 아파트의 2배 이상 추월한 거고, 이런 현상은 좀 당분간 지속될 것 같아요. 특히 뭐 실수요자도 있겠지만은 이 재개발을 염두에 둔 투자 수요가 최근에 많이 소액 투자자가 몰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파트 가격이 워낙 올랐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50대 강북 1주택, 50대 가장이신데요. 5천만 원 소액 투자처에 대해서 문의를 하셨고요. 저는 이제 창동 노원 인근의 저층주거지, 뭐 창이동이라던가 방학동 일대를 좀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빌라 투자를 하실 때, 요 정도는 좀 유념해 주시고 투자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즉 이제 투자 자금을 좀 최소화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좀 신축이 좋습니다. 갭이 좀 작고 관리가 편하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뭐 마찬가지 이유겠지만 역세권이 좋습니다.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지하나 뭐 1층보단 2층이 좋겠고, 원룸이나 1.5룸보다는 이제 투룸 이상으로 좀 검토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